아다리거든. 와, 이게 337이면 무조건 러시인데 씨발거. 337이 왔는데 러시가 안 들어갔다. 이게 무슨 장면인가 모르겠는데. 살짝만 무조건 나가면 무조건 아다리. 씨발 애들 아다리 67, 84, 무조건 아다리 돼본다. 337인데 이번엔 러시 들어가야 되는데, 와. 그러니까 이게 337이면 러시 확정이다. 이게 확정이 아니단 말이야. 러시 337이 왔을 내 동영상으로 찍었다. 이가 이 모든 오락하는 사람들이 나는 이런 걸 너무너무 많이 겪었거든. 이 폭풍성 99짜리도 마찬가지고, 그것도 마찬가지고, 337이면 러시 확정이다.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337도 러시 또 들어가고. 근데 내가 아까 분명히 영상 찍었지만은 337인데 러시가 안 왔다, 이거, 그자. 이거를 뭘로 설명할 끼고 말이야. 337인데 러시가 안 왔는데 뭘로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러시가 맞는지 일단. 러시가 맞는지 아닌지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 와, 이래 되니까 내가 이런 걸 너무 많이 겪어가지고 내 피셜을 잘 안 믿는다고. 나 이거 오늘 골 때리네. 무슨 작업을 걸어놨길래 막 나갔다 무조건 아다리 되본다. 337 러시 맞는가 일단 한번 봅시다. 똑같은 거. 웬만하면 러시가 되는데. 이게 또 러시가 아닌데 봐라. 99짜리는 아니고, 그러면 319는 러시가 확정인가? 그건 아니잖아. 일단 모르겠습니다. 러시가 아닌 것 같다. 족 같은 거. <laughs> 러시가 아닌갑네. 일단 한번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오래가시마스.